안녕하세요, 뮹뮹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부분은 문 그리기 부분하고 이제 창문 그리기를 이제 들어갈 텐데요. 우선 어, 이번 강의에서는 도어 그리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옆에 에, 도어 도면은 좀 미리 좀 띄워놨는데요. 자, 문, 방문이에요. 이제 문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현관문도 있고, 뭐 그 다음에 뭐 창고문도 있고, 뭐 욕실문도 있고, 큐비클 문도 있고, 뭐 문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이번 강의에서는 방문 위주로 해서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하지만 뭐 문 그리기는 거의 똑같으니까 이제 뭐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봅니다. 문 종류가 다른 거라고 하더라도. 자, 그러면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어, 얘를 어떻게 그릴 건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단면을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follow me를 이용해서 이 단면을 쭉 이제 follow me 시켜서 이 문 틀부터 그릴 겁니다. 문 전체 틀. 그리고 그 안에다가 이제 방문을 그릴 거고요. 자, 그러면 방문을 한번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단면부터. 자, 이거는 이제 단면 같은 거 그릴 때 이렇게 비껴서 그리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좀 top view로, 위에서 보는 top view로 맞춰놓고 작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얘를 뭐 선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리셔도 되고, 뭐 어떻게 그리는 거냐에 따라서 뭐 좀 차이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뭐 최대한 빨리 그리면서 쉽게 그릴 수 있는 걸로 가시면 돼요. 제가 그리는 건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우선 전체 사이즈를 기준으로 이걸 rectangle로 이렇게 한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세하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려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전체 사이즈가 여기가 사십, 백, 육십이니까 이백에, 그 다음에 십오, 삼십이니까 사십오가 되겠죠? 사십오에 이백 사이즈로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얘를 엣지 라인을 무브 복사 십오만큼 해줄게요. 자, 이렇게 무브 복사를 쓴 이유는 캐드에서는 offset을 하면 되는데 스케치업은 라인 한 개만 offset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무브 복사를 저는 이제 사용을 합니다. 물론 뭐 이걸 taper로 이렇게 추적선 같은 거를 끌어오셔도 돼요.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뭐 저는 추적선을 쓰기보다 뭐 이게 더 편해서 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자, 그냥 저는 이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필요 없는 선을 좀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자, 이렇게 단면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 단면은 음, 자, 이렇게 좀 밖으로 빼낼게요. 자, 참고로 이 단면은요, 실제 제품에 따라서 단면의 형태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로 그냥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수업용으로 그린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기성용에, 기성에 따라서, 기성 제품에 따라서 이거는 뭐 어떻게 설계가 되느냐에 따라 형태가 다 다릅니다. 자, 우선 얘를 잠시 그룹으로 좀 묶어 놓을게요. 어, 이제 경로선하고 합쳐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좀 그룹으로 묶어 놓고, 자, 그 다음에 경로선으로 사용될 선을 follow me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그리겠습니다. 어, 전체 사이즈로 그릴게요. 구백에 이천백. 자, 그리고 이 면은 뭐 지우셔도 되고 뭐 안 지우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지워버릴게요. 뭐 이런 좀 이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follow me를 하실 때 뭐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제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위치에 따라서 얘가 좀 follow me를 할 때 사이즈가 커질 수도 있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작업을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위치를 이렇게 좀 밖으로 빼낼게요. 아이고, 띵. 자, 이렇게 좀 밖으로. 자, 얘를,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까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것부터 볼게요. 자, 이제 경로선을 선택해서 이제 follow me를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경로선을 선택하면 얘가 선택이 안 되겠죠? 그룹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요, 얘를 follow me를 했을 때 이 그룹 자체는 면 선택이 안 돼요. 지금 금지 마크 뜨는 거 보이죠? 그래서 얘를 분리를 시키셔야 됩니다. Explode로. 그렇게 하시고 얘를 경로선을 잘 선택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얘까지 선택을 잘 해주셔야 돼요. 얘를 선택을 안 하시게 되면 이제 follow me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선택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follow me 사용해서 면을 선택하시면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깔끔하게 잘 작업이 이루어졌죠. 자, 그 다음에 어, 얘를 한번 볼게요. 중간에 이렇게 놓고 하는 애를. 자, 얘는 좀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제가 이렇게 분해를 시켰는데, 자, 아까처럼 follow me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경로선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Follow Me 그리고 선택을 했더니 어 뭐가 이제 이상하죠. 사이즈가, 그죠? 폭이, 두께가 반만 됐어요. 자, 그 이유는 지금 여기 아래쪽을 보시면 얘가 이게 여기까지 딱 끊어서 돌아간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얘를 여러분들이 중간에 갖다 두잖아요. 그러면 얘가 면 선택을 Follow Me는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얘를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하게 되면 얘가 돌아가거나 아니면 얘를 선택해서 얘만 돌리거나 이렇게 반만 돌아가겠죠. 여기 이렇게 쪼개진 부분에 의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얘를 뭐 다른 방법으로 한다면, 아이고, 얘를 제가 이제 중간에다가 한번 둬볼게요. 지금 이렇게 조금 살짝 올렸죠? 음. 어, 이런 상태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면이 이제 잘리지가 않기 때문에. Explode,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 잘 하시고 경로선만 선택 됐죠? 그 다음에 Follow Me 단면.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없어요. 사이즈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이 뭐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사이즈 재보면 이천백, 구백 그대로 다 떨어지죠. 그 대신 얘가 이제 중간에 걸쳐 있다 보니까 이 경로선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나중에 뭐 지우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있죠. 이 문은요, 벽체 면하고 이제 붙죠, 여기가. 그래도 굳이 뭐 지워주지 않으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뭐 좀 깔끔하게 작업을 하시려면 이렇게 뭐 지워주시면 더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이즈가 좀 이제 다르게 될 경우인데요. 제가 지금 바깥쪽으로 빼놨죠. 처음에 이제 어떻게 했냐면, 처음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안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밖으로 넣어요. 그럼 이게 사이즈가 커져요. 한번 볼게요. 얘를 이제 분해를 시키고, 그리고 Follow Me를 이렇게 해보시면, 얘가 지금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보기 전엔 잘 모르겠죠? 한번 재볼게요. 얘가 어, 구백구십이 나와요. 얘가 전체 사이즈가 이제 사백사십오였죠. 그러면 이제 양쪽으로 들어가니까 총 구십이 더 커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Follow Me를 쓰실 때 이 위치를 잘 놔야 돼요. 이 안쪽에다 두시든지 아니면 밖에다가 놓을 때는 사이즈를 생각하시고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게 해서 어, 문을, 문틀 부분을 한번 이제 작도를 해봤는데요.
그러면 문짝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를 이제 문짝을 그릴 때는 또 이거 그룹으로 묶어놓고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겹쳐지니까. 자, 문짝이 요 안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요. 문짝을 제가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렇게 덧그릴게요. 자, 문짝의 두께가 지금 사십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푸시로 이쪽 방향으로 사십만큼 푸시를 하시면 문짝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그룹으로 또 묶어주시고요. 그러면 열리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Rotate. 예, 이쪽에서 열까요? 음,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얘가 이렇게 문이 열리고 닫히는 거죠. 그렇죠? 어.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문 그리기를 해봤는데, 사실 여러분들 실무에서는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그려봤자 뭐 그렇게 티가 안 나기 때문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벽체를, 가상의 벽체를 한번 그려놓고 해볼게요. 어, 가상의 벽체를 그려놓고 한번 문을 그려볼게요. 뭐 이게 벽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벽체 두께는 이백인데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구멍도 좀 뚫어 볼게요. 예, 얘는 이제 대충, 정확하게 할까요? 그냥 구백에 이천백. 아이고. 띵. 자, 여, 여러분들 rectangle이 이렇게 중간에서 시작하는 건 왜 그러냐면 컨트롤 키를 한번 눌렀기 때문이에요. 컨트롤 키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백, 이천백. 자, 그리고 얘를 뻥 뚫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벽체에서 개구부를 낸 상태, 이 위치에다가 한번 직접 그려볼게요. 벽체가 또 묶여 있어야 됩니다. 그룹으로. 안 그러면 또 합쳐지니까. 자, 그러면은 follow me를 굳이 쓰지 않고 어떻게 그리냐면 얘를 rectangle로 이렇게 겹쳐 놓고 이제 offset으로 문 프레임 두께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면 지워버리시고 얘를 이제 푸시를 하는 거예요. 어, 보통은 이제 시공을 할 때 여기를 살짝 튀어나오게 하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하거든요. 여기서는 한 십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오게 해볼게요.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이제 전체 문틀 완성이에요.
문틀 모양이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다 하더라도 굳이 이렇게 그릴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실무에서 할 때는. 그리고 이제 문짝도 그려볼게요. 문짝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렇게 그려주시고 푸시로 그냥 사십 뭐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스케치업에서는 이렇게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이 구분선이 보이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브이레이로 실사 렌더링도 하고 하실 거잖아요. 그럼 얘가 같은 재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뭉쳐서 뭉개져 가지고 이 선이 안 보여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만 보이겠죠. 하나의 면으로. 그래서 여기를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얘 사이즈를 좀 줄입니다. 그럼 어떻게 줄이냐면요. 이게 offset으로 한 이 밀리미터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이 밀리미터 정도만 살짝 offset을 해주시고 얘를 지금 이 전체 잘 안 보이니까 좀 숨길게요. 자, 지금 아이고, 자, 어떻게 offset 했는지 이해되시죠? 음. 자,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없애는 거예요. 그럼 여기 홈이 생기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 시공할 때도 사실 이렇게 여유 치수를 주거든요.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케, 저기 브이레이 돌리실 때 이 면이 같은 재질이라 하더라도 얘가 이제 선은 좀 분리돼서 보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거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그냥 해버리시면 돼요. 아이고, 여기 <laughs> 면이 사라졌네요. 라인을 그냥 하나만 찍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음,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 그리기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창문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